융합창업 전공은 창업의 첫 단계인 아이디어 발굴에서부터 창업의 실행과 성장까지 창업의 모든 단계를 대학 교육 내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든 세종대 유일한 창업 과정입니다. 현재 창업에는 관심이 있으나 어떤 사업 아이템으로 해야 할지, 누구랑 해야 될지, 내가 기술도 모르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는 학생들은 모두 저희에게 오세요. 저희가 팀도 만들어주고 사업 아이템도 같이 개발해서 졸업 전까지 실험적인 수준에서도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싶은 사업을 하면서 대학 생활을 병행할 수 있는 전공이기 때문에
이 창업을 해볼까라는 단순한 호기심에 불을 지펴주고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등
Ideation부터 펀딩 그리고 managing까지 모든 커리큘럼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흩어져 있는 가능성을 하나로 묶어주는,
누군가에게는 무언가를 이룰 수 있는 첫 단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융합창업 전공을 통해서 사무실 무상공간 지원, 아이디어, 사업계획서의 무료 컨설팅 등을 받았는데요. 모두 학점을 이수하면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융합창업 전공이 지원해주는 전문가 멘토링을 통해 아이디어를 정교하게 다듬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의 미숙한 부분을 다듬는 훈련을 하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정해 교수님들께 피드백을 받고 같이 수업을 듣는 사람들을 통해 필요한 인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창업을 시작하고 매 순간 어려움에 직면했는데 이럴 때마다 같이 이야기하고 고민해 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커다란 힘이 되었습니다.
초기 플랫폼 비즈니스가 한창 주를 이룰 때 축구장 및 농구장 예약 어플리케이션을 기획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남성 패션 SNS 마켓 통합 지원 서비스인 맨즈바이를 기획 및 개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는 원래 담배 케이스 사업과 버스벨 무선화, 그리고 더치페이에 편한 멀티카드 슬롯 단말기 사업 등을 진행하였는데요. 그런데 모두 아이디어 단계에서 엎어졌기 때문에 그때의 경험과 융합창업 전공의 교육 등을 통해서 다시 한번 클라우드 출력 사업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수입이 부족한 신진 미술 작가들에게 작가들의 미술품 컨텐츠를 활용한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 얻은 수익을 작가들과 나누어 작가들이 예술 활동을 지속 가능하게 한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의 VR 아케이드 시스템을 개발했고 실제로 걸어다니면서 가상현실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개인 엔젤 투자금을 받을 때 산정된 기업 가치가 7억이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받았던 투자금, 정부지원금 5억 원 등을 합쳐서 10개교 대학에 진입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3개월 안으로 개발을 마무리하고 2020년 초에 서비스를 정식으로 런칭할 예정입니다.
올 4월부터 시작된 이 사업은 현재 작가 20명, 작품 300점 정도가 확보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올 상반기 카페 홈스테드 그리고 카페 514와 전시 계약을 맺어 전시회를 몇 건 진행했었습니다. 현재는 컨텐츠를 활용한 굿즈를 만들어 판매할 예정입니다.
현재 국내 과반 이상의 VR 아케이드에서 저희의 시스템을 사용하고 계시고 무엇보다도 창업을 함으로써 저에게 느껴지는 가장 큰 성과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융합창업 전공은 참신한 아이디어 및 사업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학생 창업가를 발굴하여 성공적인 창업을 이끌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창업 동아리 집중 멘토링 및 외부 창업 지원금이 매칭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융합창업 전공 capstone 과정은 창업가분들이 사업을 하시면서 필요한 지원을 유치하는 방법, 본인의 사업 아이템을 제대로 된 사업 계획서로 표현하고 발표하는 방법, 그리고 실전에서 네트워킹을 하고 투자자를 만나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법까지 다양한 케이스와 실전 경험을 토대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전공 분야와 상관없이 미래에 내 사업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꿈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하고 싶은데 도움이 필요한 학생분들께서는 융합창업 전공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